자, 오늘 패치를 통해서 스티그마를 좀 쉽게 구할 수가 있거든요. 뭐 집행자도 그렇고 자기장 방출, 치유 같은 경우는 벌써 여기 치유님이 서 있는데, 신속의 기도, 거래 불가를 템페르 훈련소 행정관 이 친구한테 퀘스트를 받으면 되거든요. 방크, 이템페, 여기서 선택이에요. 선택, 거래 불가, 퀘를 받으시고 이제 이템페를 가야죠. 이템페는 어차피 금방 끝나서 그냥 몸만 잡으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빠르게 잡고, 근데 대부분 지금 구하기 힘든 게 초패스에서 구할 수 있는 거는 뭐 초패스 하신 분들은 얻을 수가 있는데 60개 날개요? 모르겠어요. 저는 처음에 그 뭐지? 화이트랑 화이트 2개? 1등으로 구입하고, 애초에 어제 접종 전에 매크로를 아예 해놨어요. 선택, 산타롱을 미리 해놓고 접속하자마자 바로 구입. 화이트 2개. 날개 남아 있지 않을까요? 지금 제일 배 아픈 사람들이 이제 치유성 신속의 기도,
사더주님 추천 감사감사.
비싸게 사신 분들이 좀 마음 아프고, 존버하신 분들은 승리. 거래 불가지만 이제 다 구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수호성 포해, 그 다음에 균갑, 치유성 신속의 기도, 수장, 육구, 포해, 뭐 그런 것들을 이제 다 거래 불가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쉬워요 이거. 한 5분이면 끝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 누구나 아는 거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눈으로 보여드리려고 들어온 거라. 템페르 훈련소 들어가서 이템페 퀘 받으시고 공간을 비트는 방크 이 친구를 잡으면 돼요. 그래서 이 친구한테 하나 스틸을 받고, 만약에 이게 원하는 게 두 개인데 여기서 하나 받았다. 그 다음 필요한 거는 흥신소. 흥신소 10개로 살 수가 있어요. 마중은 흥신소, 천적은 사냥꾼.
그래도 이건 어차피 금방 끝나서 대신 이제 거래 불가이기 때문에 그냥 본인만 쓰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템페 같은 경우가 일주일에 두 번인데 아마 이 퀘스트는 한 번으로 알고 있거든요. 캐릭터당 한 번. 그리고 지금 4단계, 5단계 한 번 잡고 그 다음 방크 6단계. 여기서는 상자가 3개 나오는데 3개 중에 랜덤으로 이제 몹이 나오거든요. 몹이 연속 3번 나오면 100금. 지금은 꽝. 이제는 5단계. 그 다음에 이제 방크. 이 친구를 잡으면은 이제 캐가 완이 되죠. 그러면 원하시는 그 치유님들 아침에 딱 점검 끝나고 딱 들어오니까 이 템페 들어가는 사람이 치유밖에 없었어. 선발대 먼저 출발하고 후발대 계속 가고 다들 들떠가지고 가더라고요. 이렇게 잡으면은 퀘스트 완료. 그래서 NPC 클릭하고 밖에 나가셔가지고 일단 보상 받고. 그냥 이게 직업별로 뜨는 거라 여기서 결과 보고 선택이거든요. 그래서 집행자 같은 경우 자기장 방출이 제일 비쌌어요. 그래서 이거를 받고 기존에 끼고 있던 거 그거를 빼서 옮길 수가 있죠. 그래서 혹시 뭐 신기 다 이제 알겠지만 그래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냥 거래 불가를 끼고 기존에 갖고 있는 거를 팔아도 되죠. 누군가 뭐 사지 않을까요? 그리고 나서 만약에 여기서도 얻는 건데 추가로 또 얻는 게 어디 있냐면 각 직업별 우리가 그 사냥꾼 퀘스트, 흥신소 퀘스트, 주간캐, 상자, 뭐 샤론, 승부사, 잡는 퀘스트 있잖아요. 그거를 하려면은 여기서 이제 각종 주간캐, 흥신소 이런 거를 해서 증표를 모아가지고 특수 보상관 클릭을 해서 이게 오늘 나왔어요.
처음 본다, 냥냥.
오늘 10개씩. 검성 같은 경우는 발목잡기 균갑 전준, 그 다음에 수호성 같은 경우는 포획 균갑 차갑, 그 다음에 공성 같은 경우 태보배기 축칼 공눈, 그 다음에 살성 같은 경우 신속의 기약 연막탄 가고, 치유성 같은 경우 섬광 신속의 기도 정광, 호복 같은 경우 수호의 주문, 결박의 주문, 고치의 주문, 마도 같은 경우 저주나무, 지케레지혜, 바이젤 지혜, 정령성 같은 경우는 육구, 마차, 수장, 집행자 같은 경우 자기장 방출, 전류갑옷, 전류증포. 아마 이게 거래 불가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시면 스틱 금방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인던 살짝 바뀐 게 버다스가 주간 7회였는데 3회 바뀌고 기존 거는 똑같고 끝.
날씨가 좋다, 냥냥.